아, 요 사진 여러분 많이 보셨죠, 그쵸? 그러니까 장동혁과 한동훈 전 대표, 아, 두 사람이 이제 그 탄핵 정국에서 약간 좀 절묘하게 기자가 사진을 찍어가지고 뭔가 장동혁은, 어, 뭐라고 할까요? 뭐 이렇게 막 결단을 한 듯한 그런 표정이고 한동훈 전 대표는 웃는 듯한 저런 장면이 이제 연출이 됐었는데, 저거에 대해 가지고 이제 장동혁 이제 그 후보가 이번에 이제 그 방송에 출연해 가지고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를 했는데, 아, 그게 이제 사실상 가짜다, 거짓말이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
예. 그러니까 저 지금 사진과 관련한 이제 유튜브가 하나 있어요. 저 사진을 보면서 장동혁 씨가 이제 그 어디에서 인터뷰를 한 게 있는데 그 내용이 어, 보면은 예, 한번 틀어주세요.
네네. 네네. 네. 그거 제가 바로 뭐 그냥 저기 틀어드릴까요? 네, 그거 한번 좀 바로 틀어주시죠, 피디님.
예, 그 틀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이걸 틀어야 돼.
네.
예.
그때가 결국은 탄핵 국면이었습니다. 저는 여전히 처음부터 탄핵은 안 된다고 했었고 한동훈 전 대표는 탄핵을 당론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입장이었었기 때문에 계속 좀 의견이 다른 상태로 그 당시에 이제 수석 최고위원이어서 한동훈 대표 방에 가면 이제 갑자기 이제 누가 한 명이 보고 우리 기자들 사이에서는 아 이제 누구, 누구 들어갔다
아, 예, 들어갔다. 예,
어, 누구 들어갔다.
그러면 이제 그 사이에 막 카메라랑 쫙 와가지고
예.
예,
쭉 밖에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그걸 모르고 이제 저는 저대로 이제 그 당시 상황에 대해서 딱 표정을 짓고 나왔는데 문 열자마자 이제 카메라 셔터가 파파팍 터진 거죠.
네.
그때는 이제 좀 당황스럽죠. 한 대표와 이제 제가 탄핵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었는지 그냥 그 사진 한 장면이 모든 걸 담아내고 있다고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자, 일단 지금 장동혁이 주장한 내용을 들어보면은 저때 수석 최고위원 당시에 자기는 저 자리에서도 탄핵을 반대했었다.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은 그때도 탄핵에 찬성을 했었고, 그 두 가지의 어떤 그 입장 차이가 사진, 사진 한 장을 통해 가지고 다 드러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
그쵸. 딱 사진만 보면 저 말이 맞아 보이잖아요.
네. 그러니까요.
음, 근데 실제 아니란 말이에요.
근데 아, 저게 사실이 아니다.
예, 이게 그 절대 자기는 배신하지 않는다면서 한 대표에게 그 말을 하고 나오던 장면이래요. 근데 이게 방금 전에 그 기사가 하나 떴어요.
네네.
세 시 오십 분에.
네네.
뭐가 떴냐면, 자, 당, 이날 당대표실에서 장 후보 발언을 경청했던 우재준 의원은 티비조선 뉴스트라다무스 유튜브 채널이거든요.
네네. 네.
티조 뉴스트라다무스와의 통화에서 당시 장 사무총장은 탄핵에 반대한다는 말을 하지 않았다.
어허.
오히려 지금 하는 주장, 즉 탄핵 반대와 반대였다. 지금 주장과 반대였다고 설명을 했다.
어허. 저 자리에 우재준 의원도 있었습니다.
있었어요. 그 문 열고 나오는 아까 그 사진 보시면 문 틈, 문 이렇게 이렇게 반, 한 사분의 일 정도만 나오는 얼굴이 우재준 의원이에요.
네. 음. 사진 띄워주시면은 그거.
예, 아까 저기 저기 저, 저, 저 조금 더 이쪽 가면 그 우재준 의원이에요.
네. 그렇죠. 지금 머릿결 있는. 네. 아하.
또 다른 국민의힘 관계자는 장 후보가 한 대표와 같이 하겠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고 그런 내용이 자연스럽게 공유됐다고 전했다.
네네. 어.
이게 방금 전 기사예요.
야, 그러면은 장동혁이 지금 보면은 사진이 저렇게 절묘하게 찍혔다라 그래서 대국민 상대로 지금 사기치는 거 아닙니까?
웃기는 거짓말 한 거죠. 근데 어떻게 이걸 왜 지금, 지금 왜 이 얘기하냐면 내일이 전당대회고 물론 제가 파악한 바로는 장동혁이라는 사람이 당대표 될 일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예.
<laughs> 참 진짜. 네네. 그렇죠. 아, 그렇습니까?
이런 사람이란 말이에요.
오.
이런 사람. 이게 진짜 배신자 아니에요?
야. 야, 여러분 이거 좀 많이 공유해 주시고 많이 좀 알려야 될 것 같습니다.
어떻게 이런 거짓말을 해.
저렇게 뻔뻔스럽게 지금 이제 사진 하나 그렇게 찍혔다라 그래가지고 방송에 나와가지고 자기는 저 자리에서도 한동훈한테 탄핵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을 밝혔다 저러고 있네요.
이렇게 돼버렸으니까 전한길 공천한다고 그러지.
와하. 아.
한동훈 전한길. 근데 나는